이 말씀, 자, 우선 앞에 있는 말씀 봐요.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갈 길로 갔다. 여기 우리는 지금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예수 믿고 구원받을 사람들, 구원받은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알았지? 그런데 예수 믿고 구원받을 사람들조차도 예수 믿기 이전에는 모두 어리석은 양처럼, 목자 없는 양처럼 흩어져서 제갈 길로 가고 있었다. 그런 말이야. 자, 예수 믿기 이전에 모든 사람은 죄인으로 태어나지요? 자, 여기 봐. 죄인으로 태어나지요? 그럼으로써 그들은 누구에게 속한 자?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되는 거야. 하나님과 원수지간이 되어버렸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그들은 그 예수 믿기 전에 모든 사람들은 마귀가 주인이 돼서 마귀가 시키는 대로 살게 되는 거야. 음. 근데 여기 제갈 길로 갔다 그런 말이 나왔지? 여기 제갈 길로 갔다는 말이 뭐냐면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지요. 원래 그랬지요. 그러니까 죄인의 길로 그냥 그냥 갔다 갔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마귀가 시키는 대로 온갖 정욕에 사로잡혀서 끊임없이 범죄하는 삶으로 그냥 치달아 가는 사람들이었다 이런 얘기야. 그러다가 이제 죽으면 어디 갑니까? 지옥 가는 거죠. 어? 그러던 우리였는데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을 사람들의 경우는 예수를 믿어서 모든 죄를 용서받고 구원 얻은 거죠. 근데 그게 말이야, 말이 그렇게 간단해. 예수 믿어서 구원받고, 아, 죄 용서받고 구원받았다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지. 우리 예수 믿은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엄청난 은혜들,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까지 용서돼서 이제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라고 인침을 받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내가 죽을 때 완전히 거룩해진다. 그래서 내가 죽자마자 내 영혼은 어디로 가? 천국으로 간다. 자, 이런 엄청난 은혜를 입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그에게 지게 하셨다라는 말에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든 은혜를 입게 하셨다 이 말이다. 잘 들었지? 음. 그런데 그 전에는 뭐야? 목자 없는 양이에요. 예수가 나의 목자가 아니란 말이야. 근데 목자 없는 양은 어떻게 합니까? 목자가 없으니까 저 뿔뿔이 흩어지게 되죠. 근데 뿔뿔이 흩어진다고 여기는 설명하고 있지만 결국은 누가 그렇게 만듭니까? 사탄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는 악한 영들이 예수님을 멀리 그냥 뿔뿔이 흩어져서 온갖 정욕, 정욕대로 죄지면서 살게 한다. 그 말이야. 잘 들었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목자가 없으니까 선한 목자가 없고 악한 목자만 있어요. 그게 사탄이지? 결국 어디로 갑니까? 영원히 지옥으로 가는 거지. 우리도 예수 믿지 않았으면 다 그렇게 될 뻔했다고 말이지. 알아들었냐? 그런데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됨으로 참 목자를 만나게 되고 그 예수의 대속의 은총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됐다. 근데 예수를 믿었지만 여전히 부패 타락한 성품을 그대로 가지고 있다 없다? 있다. 이거를 그야말로 구체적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를 믿자마자 우리에게 뭘 주신다? 성령을 주신다. 이 성령에 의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통해 날마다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되고 무장되고 성숙해 간다. 죽는 날 내 영혼이 어떻게 돼? 완전해진다. 그래서 어디로 들어가? 천국으로 들어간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잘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에게 강조해 주는 것이 뭐냐? 어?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죄 없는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 죄짐을 지고 죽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원히 죄 용서받을 방법이 없다. 이걸 강조해 주는 거야. 알았지? 우리는 그 예수가 이 땅에 와서 우리 죄짐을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이 없다면, 또 우리가 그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여전히 우리는 마귀의 자식으로 마귀가 시키는 대로 살다가 지옥으로 간다. 이걸 강조해 주는 거야. 알아들었지요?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이야, 아까 여러 가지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이제 기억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핵심이 뭡니까? 우리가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감사, 감격해야 될 게 뭐야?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가 모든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 대속의 은총. 이것이, 응? 그러니까 뭐 만세전에 선택을 받았다, 뭐 했다 이래도 예수님이 죄 없는 인간으로 오시지 않으면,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죽으시지 않으면 다 소용없는 일이 돼요. 알았냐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모든 은총을 거의 잊어버리면 안 되지만 그 중에서도 하루도 빼놓지 말고 그 대속의 은총을 생각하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저 감사하고 감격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 말이야. 그걸 여기서도 강조해 주는 거예요. 잘 들었어요? 그러면 그렇게 살고 있나 지금? 잘 생각을 해봐. 내가 그렇게 살고 있느냐 말이야. 돈 잘 안 벌린다고, 성적 좀 떨어졌다고, 누구한테 구박을 좀 받았다고, 병 좀 내, 내, 내게 무슨 병이 있다고 그냥 속상해하고 근심 걱정하며 원망 불평하며 사는 인간 아니냐 이 말이야. 잘 생각해 보라고요. 만약에 아직도 그런 식으로 살고 있다면 이 사람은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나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 받은 자인지 이거 잘 모르고 있는 거야. 특히 그 대속의 은총, 이거 아무나 받는 게 아니야. 알았냐? 근데 그걸 내가 받아서 영생구원을 얻었다니, 아휴 참말로 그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도 크구나. 그저 어떤 형편과 처지에서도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뭐하고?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야 돼. 알았지? 이게 잘 안 되면 이거 아직도 어린아이 신자이든지 이게 불신자야 이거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절대로 기뻐하지 않아요. 그런데 말이지, 우리가 예수 믿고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근데 예수 믿고 신앙생활 열심히 한다고 전혀 시련도 없고 환난도 없느냐? 그런 사람은 없어요. 그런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는 말이야, 아까도 얘기를 했지, 예수를 확실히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됐지만은 부패하고 타락한 부분들이 남아있다 그랬죠. 근데 이걸 내가 어디가 어떻게 부패하고 타락하고 타락한 채로 남아있는지 우리 스스로 이걸 알기가 어려워요. 알기가 어려워. 근데 이제 성경을 읽게 만들어요. 듣게 만들어요. 아, 성경 읽고 듣고 보니까 아이고 내가 아직도 이게 문제구나 저게 문제구나 깨닫게 돼요. 근데 또 많은 이 성도들이 보면 말이야, 깨달을 뿐이지 회개를 안 해. 뭘 안 해? 회개를 안 해요. 근데 이거 봐, 진정으로 회개하면요, 어떻게 회개하면? 진정으로 회개하면요, 주님이 용서해 줄 뿐만 아니라 아까 여태까지 내가 설명한 거, 첫째 깨지고, 그 다음 뭐야? 치료되고 변화되고 무장하고 성숙된다. 이게 점점점 되는 거야. 뭘 하게 되면? 진정으로 회개하게 되면. 잘 들었지? 그런 거야. 그러니까 진정으로 회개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치료, 변화, 무장, 성숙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암만 예배를 백 번, 천 번 참석을 해도 마찬가지야. 음. 진정으로 회개할 줄 알아야 돼. 이렇게 하라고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야. 잘 들었냐 말이지? 그래서 저도 여러 번 얘기했는데, 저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할 줄 아는가? 그거 보면 그 사람은 확실히 예수 믿은 사람이다 하는 걸 알 수가 있고, 정상적으로 성령의 인도를 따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 도무지 회개할 줄 모른다? 그런 사람은 예수를 믿은 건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될 사람이고, 성령이 깨우쳐 주시는 대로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얘기지. 어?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많아요. 근데 이거 봐. 그런 사람들은 말이야, 치료, 변화, 무장, 성숙이 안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벌을 받아요. 왜 그러지? 현웅아, 왜 그러지?
어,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벌을 받게 되게.
좀 더 잘 설명해봐.
어, 이제 죄를 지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제 무조건 벌을 내리시게 되는데, 어, 이제 때가 될 때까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게 되면 그 사람은 벌을 받게 돼요.
그렇단 말이야. 그렇단 말이야. 때가 다 될 때까지 회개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은 또 반드시 뭘 내려야 돼요? 벌을 내려야 돼. 어? 그러니까 이거 보란 말이야. 회개할 줄 모르는 성도는 끊임없이 벌 받겠냐 안 받겠냐? 받는다니까요. 받아요. 그래서 괴로운 인생 살아요. 공부 열심히 했는데도 맨날 엉뚱하게 답안 작성해가지고 맨날 뒤에서 돌고, 응? 뭐 사업한다 뭐한다 열심히 하는데 버는 건 아무것도 없고, 오는 병 가는 병 다 걸리고, 이놈 저놈한테 다 치이고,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잘 들었냐 말이야? 그런데 진정으로 회개한다. 그러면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치료, 변화, 무장, 성숙된다 그랬지요. 치료, 변화, 무장, 성숙이 되는 사람이 더 잘 순종하겠냐, 더 잘 안 순종하겠냐? 더 잘 순종하겠지. 더 충성하겠지. 그러면 그렇게 되면 또 뭐가 와요? 복이 오고 상이 오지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영육간의 성장이 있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신앙생활을 이렇게 제대로 하는 사람은요, 아무리 주변 환경이 나빠져도요, 반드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발전하게 돼 있어요. 남에게 부끄러움 당하지 않게 돼 있다고. 왜 그러냐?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약속대로 반드시 이루신단 말이야. 잘 들었냐? 아, 이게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코로나 아니라 코로나 헤레비가 오고 더 무시무시한 재앙들이 여기저기서 막 일어나고 해도 우리는 어? 자, 말씀부터 똑바로 지키고 사명부터 열심히 수행하는 거야. 이? 그런데 잘못했다. 그럼 뭐부터 해야 돼? 다은아, 뭐부터 해야 돼? 어? 아, 너 다은이 아니냐? 맞지? 어, 왜 마이크 안 주냐 그 말이구나. 아유, 뭐부터 해야 돼?
회개.
회개를 어떻게 해?
철저하게.
어떻게?
철저하게.
어, 확실하게 회개해서 뭘 받아야 돼?
죄 용서.
용서를 받아야 돼. 용서를 받아야 돼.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이놈의 새끼하고 매를 들어서 때리려고 하다가도 이거를 놓으신다고.
거두세.
놓으셔. 어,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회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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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이젠 점점 잘 순종하겠지? 점점 사명도 제대로 수행하겠지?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뭐가 와요? 복이 온다니까요. 아무리 코로나 하라비가 생기고 뭐 별별 재앙이 내리고 이래도 이 사람은요, 영육간에 반드시 발전이 있고 성장이 있어요. 잘 들었지? 그러니까 우리는 말이야, 아유, 어? 코코 로로 나나가 오면 어떻게 하나, 이거 걱정할 거 없어요. 어? 백신 안 맞아도 상관없다니까요, 사실은. 음? 또 뭐 지진이 나고 뭐 화산이 폭발하고 뭐 별일이 다 생긴다 할지라도 우린 걱정할 거 없어요. 어? 하나님은 약속대로 반드시 이루시니까. 할렐루야! 그게 이게 얼마나 참 좋으냐. 그 신앙생활 똑바로 하는 사람들은 정말 행복한 사람들이라니까요. 우리가 다 그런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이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지금 회개하는 시간은 아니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냐. 두 손 들고 할렐루야. 아이, 시답지가 않아. 어? 다시 시작. 옳지 옳지. 아유, 경준이가 제일 크게 잘한다 야. 응? 그리고 이렇게 얼굴을 좀 환하게 피고 사는 거야. 알아들었, 알아들었지? 예. 그 얼굴이 컴컴한 사람들은요 못생겨 보여요. 어? 조금 못생겨도 얼굴이 환한 사람은 고조고조 이뻐 보인다고. 매력이 넘쳐나요. 응? 정말이야. 알았지? 앞으로 저 얼굴 컴컴한 놈이 내가 지나가다 보면 내가 손가락질 이렇게 할 거야. 그러면 그건 무슨 신호인 줄 알아야 되냐? 얼굴 펴 임마. 어? 너 왜 우원지상하고 왔다 갔다 해? 어? 그런 사람 있으면 안 돼. 내가 이렇게 하면은 어, 무조건 놀라지만 말고 뭐 하라고? 얼굴 펴 임마. 이거야. 잉? 알았지?
우리 말이야, 예수 안에서 신자답게 살기만 하면요, 소문 만복래 뭐 이런 말이 이제 대문에다가 써붙이고 그러지요. 어? 근데 허튼 소리야. 응? 그저 우리가 예수를 잘 믿고 섬기기만 하면 어디를 가도 복을 끼치는 사람이 된다. 알았지? 죽어가는 사람도 살려낼 수가 있어요. 영원히 지옥 갈 사람을 영원히 천국으로 가게 해줄 수 있어요. 야, 이걸 얼마나 멋있냐. 알겠지? 그런 사람이 돼가지고 우리 이번에 절, 저, 저, 저 경상도도 가고 강원도도 가는 거야. 이? 잘 들었냐 말이야. 뭐 이게 저렇게 뭐 방해하는 놈들이 있고 그렇다고 낙심할 거 하나도 없어. 그럴수록 우리는 더 열정적으로 우리 사명을 수행하는 거야. 잘 들었지? 음.